리치예요. 보이죠? 보이죠, 다리가. <laughs> 진짜 빨라요. <laughs> 야, 리치야. 진짜. 야, 리치 보세요. <laughs> 정말 대단해요. 이 돌리는 거 한번 보실래요? 자, 보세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사뿐히 뛰어요. 자, 그리고 제 앞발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세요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. 너가 number two래? Number three야. <laughs> 아니, 제가 정말 이래봬도요. 네, 이거 돌리는 거 <laughs> number two예요. 냉정하게. 자, 보세요. 옆으로 본 듯 만 듯 하면서 저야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완벽하게. 자, 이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, 자, 뒤로 갔다가 계속 돌려보는 거예요. 인생 뭐 있습니까? 그냥, 그냥 지금 잘 보세요. 준비. <laughs> 이야, 정말 빠르죠? 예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, 리치야. 야, 자식 참 대단하다, 너.
구독해줘요. 구독 안 해주면 이렇게 이 손을 입에 넣고 울 거예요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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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 부탁해요.
좋아요도 부탁해요.